반갑습니다. 저는 생수육단 곽현진입니다. 오늘의 경강 주제는 원불교 정전 제1총서편 제1장 개교의 동기입니다. 본문은 대종사께서 직접 쓰신 원문으로 간단 명료하지만 매우 중요한 내용이라 제가 무언가를 덧붙인다는 것이 오히려 그 본뜻을 해할까 많이 걱정스럽습니다. 또 본문은 간략하지만 그 속에 상당히 많은 내용을 담고 있어서 시간 관계상 그리고 제가 역량이 부족한 관계로 개교의 시대적 배경과 목적을 이룰 방법 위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개교의 동기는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라는 개교 표어로도 축약되어 있듯이 그 핵심은 정신 개벽이고 본문에서는 정신 세력의 확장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개교의 동기에서는 대종사께서 대각을 이루신 후 깨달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고 당시의 병든 사회를 진단하고 그 병을 치유하기 위한 방법과 우리가 나아갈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개교의 동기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첫째는 개교의 시대적 배경, 둘째는 개교의 목적, 그리고 셋째는 그 목적을 이룰 방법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개교의 목적은 파란 고해의 일체 생명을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도하고자 하심이며, 그 방법은 진리적 종교의 신앙과 사실적 도덕의 훈련으로 정신의 세력을 확장하는 것이고, 또 파란 고해의 원인은 과학 문명의 발달에 따른 물질의 노예 생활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정신이란 한 생각이 일어나기 전의 온전한 마음이고, 이에 반해 물질이란 단순히 물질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경계에 따라 일어난 마음으로 욕심, 분별, 편견, 집착, 그리고 감정, 마음까지도 그 범위가 가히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당시 시대적 배경은 어떠했을까요? 지금 여기의 형편 아래, 또 지금 바로 여기서부터라고 뜻하는 현하에 내포된 당시의 시대 상황을 원불교 교서에서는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종사께서 이 세상에 오신 시대는 인류 역사상 일찍이 없었던 큰 격동의 시대요, 일대 전환의 시대였다.
국내적으로는 개화의 틈을 타고 재빠르게 밀려든 서양의 물질 문명이 도덕의 타락과 사회의 혼란을 가중시켜 말세의 위기를 더욱 실감하게 하였다. 그러한 시대적 배경에 따라서 영육쌍전법에서는 묵은 세상을 지나 새 세상에 적합한 새 종교는 수도와 생활이 둘이 아닌 산 종교라야 한다고 말씀하셨고, 또 세상이 말세가 되고 험난할 때를 당하면 한 세상을 주장할 만한 구세 성자가 출현하여 능히 천지 기운을 돌려 그 세상을 바로잡고 그 인심을 골라놓느니라 라는 전망품 일장의 말씀을 통해서 대종사께서 새 시대 새 주세불로 오셨음과 또 그 당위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교의 목적인 파란고해의 일체생명을 낙원으로 인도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방법은 진리적 종교의 신앙과 사실적 도덕의 훈련을 통한 정신세력의 확장입니다. 정리하자면 개교의 동기의 핵심은 정신개벽이고 정신개벽의 핵심은 진리적 종교의 신앙과 사실적 도덕의 훈련에 있습니다. 이것은 이론상의 진리를 신앙하는 동시에 수행의 표본을 삼아서 우리 모두의 본원자리인 법신불 일원상에 대한 진리불공을 하며 나, 너, 우리 모두가 부처이며 사은의 당처임을 알아 모두에게 실질불공하는 은혜를 실천함과 동시에 삼학수행으로 삼대력을 키워 정신의 세력을 확장함으로써 물질의 세력에 끌려가지 않고 도학과 과학이 병진하는 조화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으며 더불어 마음이 항상 자성을 떠나지 아니하여 내 마음의 낙원으로 인도될 수 있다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낙원 세상이란 나 혼자가 아닌 우리 모두의 정신 개벽을 통해서만이 만들 수 있는 세상입니다. 파란 고해와 낙원은 미래의 종착지가 아니라 이미 내 마음속에 존재하고 있고 우리는 그 마음 공부를 통해 순간순간을 낙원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잠시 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래전 시어머님의 뜻에 따라 원불교라는 낯선 곳을 처음 오게 되었고 또 제 본의와는 무관한 일이었기에 그냥 왔다 갔다로 시작한 종교 생활이었지만 그때의 저의 첫 느낌은 뭔가 억지스럽진 않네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제와 생각해보니 종교적인 진리가 아닌 원만하고 진리적인 종교에 대한 어렴풋한 느낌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경강을 준비하면서 나는 무엇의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지 순시로 반문해 보았습니다.
물질 세력의 범주가 어디까지인지는 연마할 숙제로 남아있지만 그것이 단순한 예로 휴대폰이나 유튜브 같은 시대적인 산물이라면 남용하지 않고 선용하는 데에 초점을 맞출 것이고 경계에 따라 일어난 마음이라면 그 12이해를 따져보고 유무념 실행으로 챙겨보려 합니다. 부족한 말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